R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크롬이라든지 웹을 여시고요. 주소에 r 하이픈 프로젝트 점 오알지 라는 홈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. 이렇게 R 프로젝트에 대한 페이지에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다운로드부터 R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, 그리고 R 프로젝트에 기여한 사람, 그리고 도움말, 그 다음에 문서들에 대한 정보, 그리고 커뮤니티 등의 링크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중간에는 R 프로그램을 어떻게 시작하는지, 뉴스라든지 트위터에 관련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희는 그러면 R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볼 건데요. 다운로드에서 크랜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앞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뉴질랜드에서 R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는데, 그러면 이 뉴질랜드의 서버에서만 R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는다면 엄청난 과부하가 있겠죠. 그것 때문에 이 CRAN mirror라는 서버에 저희가 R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각 나라마다 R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도록 지정해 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밑에 보시면 코리아를 찾아가시면 돼요. 코리아에 저는 뭐 서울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cran 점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 이라는 주소를 접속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위에는 download and install R이라고 적혀 있고, 밑에는 간단한 설명, 그 다음에 질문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곳이 어딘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윈도우 버전의 컴퓨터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download R for Windows를 선택하겠습니다. 했을 때 base부터 contribute, old contribute, R tools 이런 다양한 버전의 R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저희는 base 버전, 가장 기초가 되는 버전을 설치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install R for the first time 이라는 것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랬을 때 R 사 점 일 점 영 for Windows라는 주 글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설치를 누르시면은 지금 아래처럼 다운로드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R 프로그램이 다운로드가 다 되시면 저희가 같이 설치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다운로드가 완료되시면 클릭을 통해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설치 언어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한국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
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시고요. 또 다음. 여기서 대부분의 윈도우 제품들이 요즘에는 윈도우 텐을 사용하시고 윈도우 엑스피 버전을 사용을 하시면 삼십이 비트 파일이 필요하시지만 저희는 윈도우 텐 버전들을 사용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삼십이 비트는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삼십이 비트는 제외를 하시고 다음을 눌러서 설치를 하겠습니다. 저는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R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설치되는 동안 제가 간단하게 RStudio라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 RStudio가 무엇이냐면 오픈소스이고 다양한 운영체계를 지원한다고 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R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시면 직접 코딩을 다 진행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어느 위치에 어떤 데이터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RStudio는 메모리의 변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와 타입이 무엇인지를 한 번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트, 스크립트 관리와 documentation이 매우 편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코딩을 해야 하는 부담이 있지만 스크립트용 프로그래밍으로 어렵지 않고 쉽게 자동화가 가능합니다. 보통 프로그래밍을 하시면 어, 함수 같은 것들도 다 외우실 텐데 그거를 일부만 쳐도 밑에 완성되는 기능도 RStudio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R 프로그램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이 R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을 통해서 실행을 하시면 R 콘솔이라는 창이 뜨실 겁니다. 자, R 콘솔에 대해서는 이 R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설명 이렇게 적혀 있고요. 뭐 어떤 사람들이 함께 참여한 프로젝트다, 이런 식의 내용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, 가장 먼저 파일부터 윈 도움말까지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일의 경우는 저희가 R 프로그램을 통해서 코드를 작성을 한 것을 불러온다든지 아니면 새 스크립트 파일을 만든다든지 기존에 만들어 놓은 스크립트 파일도 불러오거나 아니면 작업 공간, 기록 이런 식으로 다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일의 저장, 인쇄, 종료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편집은 보시면 모두 선택한다든지 여기 콘솔 자체를 지운다든지 데이터 편집기, 지유아이 설정 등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보기, 기타, 그리고 패키지들, 그 다음에 윈도우즈, 도움말 이런 순서대로 정해져 있는데, 자, 가장 많이 쓰는 게 편집의 지유아이 설정이라든지 패키지, 윈도우즈 요 세 가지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파일에서 R코드라든지 스크립트 여는 요런 기능을 많이 활용을 하실 겁니다. 그래서 편집의 지유아이 설정을 보시면 뭐 여기 글자 크기라든지 색깔 이런 것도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. 패키지들 같은 경우는 강의를 시작하고 저희가 사용하고자 하는 패키지를 불러올 때 사용되는 것이다. 그리고 Windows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타나 있는 콘솔 창이라든지 스크립트 창을 가로로 볼 것인지 세로로 볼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제가 R 콘솔이란 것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 R 콘솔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채팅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저와 이 R 프로그램의 채팅창입니다. 그래서 분석자가 물어봅니다. 만약에 일 더하기 일이 무엇일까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이 컴퓨터에 있는 R 프로그램이 이입니다 라고 답장을 해줍니다. 이렇게 제, 내가 분석가가 분석을 하거나 어떤 결과를 물어봤을 때, 코딩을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결과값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곳이 R 콘솔이란 것입니다. 그래서 이 R 콘솔은 끄면은 R 프로그램에서 사용하실 수가 없고 다시 R을 껐다가 키셔야 돼요. 그래서 이 R 콘솔 같은 경우는 반드시 켜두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컨트롤 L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R 콘솔이 지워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R 콘솔 같은 경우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로 처리를 했을 때 내가 만약에 두 번째 일을 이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방향키로 이동을 하셔서 백슬래시 이를 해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그래서 방향키 좌우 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방향키 위아래도 가능한 게 바로 위로 진행을 하시면은 이전에 실행했던 코드를 확인을 하실 수 있고, 위로 한 번 더 하면 그 이전에 실행했던 코드, 밑으로 하면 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R 콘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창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저희가 보통 R 분석을 하실 때 R 콘솔에 코드를 엄청 많이 적어 놓고 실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요. 보통 빨간색 한 줄에 하나의 코드를 작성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, 그래서 파일에서 저희는 보통 일반적으로 새 스크립트를 불러오고 여기에서 코드를 작성을 합니다. 만약에 일 더하기 일 엔터를 누르면 한 줄 내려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 또 한 줄 내려가고 한 줄 내려가고 엔터를 통해서 위치를 이동할 수 있고 방향키를 통해서 다시 이전 코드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엔터를 친다고 해서 R 콘솔에서 실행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이 스크립트에서 코드 실행 후 콘솔에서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, 자, 내가 실행하고자 하는 코드에 먼저 커서를 두시고요. 이렇게 일 더하기 일에 커서를 두시고 컨트롤 R 또는 지금 이제는 일 더하기 이에 커서를 두시고 에프 오 번 컨트롤 더하기 R 또는 에프오로 코드를 실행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실행하고자 하는 코드가 한 줄이 아니라 두 줄 이상이다 하시면은 일 더하기 일, 이 더하기 이. 자, 두 줄 모두 실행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블럭을 지정을 하시고 컨트롤 R을 누르시거나 한 다음에 에프오 번을 누르시면 코드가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